저는 그 회복나눔 네트워크라는 법인의 대표로 있고요. 그리고 그 마더하우스라는 단체가 회복나눔 네트워크를 만든 거고, 하여튼 그 두 단체 대표고, 지금 현재는 시립서북병원 내과에서 일하고 있습니다. 잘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렇게 와서 화장도 받고 <laughs> 이렇게 <laughs> 이런 자리에 앉기도 하는 것도 그냥 뭐 의사로 산다고 해서 주어지는 일은 아니었을 것 같고, 이 일이 값어치 있음을 저한테는 좋은 배움의 시간이었다고 생각해요. 그러니까는 제가 내과 2학년 때부터 청량리에서 뭐 밥 퍼주는 거 자원봉사 나가고 그러다 보니까 그런 가난한 사람들을 많이 봤거든요. 이렇게 밥을 먹으려고 이렇게 줄 쫙 서 있는 분들이 일단은 안 깨끗하고, 그리고 밥을 못 먹었고, 그러니까는 병도 많겠다, 무슨 병이 많을까라는 궁금함이 있었고, 그냥 그런 마음을 갖고 학교를 다니다가 2001년도에 그 내과 전문의를 따고 제일 먼저 찾아뵌 분이 선우경식 원장님인데요. 그 선배님 병원에 가서 이런 일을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는 게 좋겠는지 이제 이렇게 여쭤봤어요. 그 선생님이 이렇게 이렇게 하라고 쫙 이렇게 <laughs> 여기를 가보고 저기를 가보고 저기를 누구를 만나고 누구를 만나고를 쫙 어레인지를 해주셨어요. 선우경식 원장님이. 그래서 말씀하신 대로 여기저기 다 돌아다니고, 그리고 요셉에서 자원봉사 하면서 다일천사병원을 세팅을 하기 시작했어요. 그래서 2002년도에 자원봉사했던 친구들을 모아서 다일천사병원이라는 걸 이제 운영하기 시작했죠. 잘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제가 노숙인을 선택을 하려고 한 건 아까 말씀대로 그냥 궁금했다. 질병명이 뭔지, 정말 병이 많을 것 같은데 저 병들이 다 어떤 병들일까가 궁금했고, 그리고 그 다음에 그러니까 병만 치료해가지고 되는 게 아니겠구나. 그럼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런 고민들 때문에 한 발짝 한 발짝 나와왔고, 그리고 일단 많이 배웠고, 환자에 대해서 많이 배웠고, 환자에 대한 두려움도 많이 없어지고, 환자에 대한 치료를 하는 그런 훈련을 잘 받았고, 저한테는 좋은 배움의 시간이었다고 생각해요.
글쎄요. 일단은 스스로 자기 삶을 파괴하려고 하는 거를 막는 게 어려운 거겠죠. 그러니까 뭐 사업이 잘 안 되든 가족의 문제가 있든 뭔가 문제가 되면 열받고, 그래서 그 다음에 자기가 자기를 자해하는 쪽으로 가니까, 그거를 <laughs> 인간의 근원적인 어떤 그런 부분을 제도로 해결한다는 게 한계가 있을 것 같고요. 나이가 많이 먹어서 80대 올 병을 한 50, 60대에 다 갖고 있어요. 그러니까 노숙이라는 그 삶의 양식을 통해서 너무 많은 병을 금세 다 갖고 있어서 할머니 할아버지들 말 잘 못 알아들으시잖아요. 그렇게 잘 통화가 안 될 때가 많아요. 그러니까 맨 처음에는 그러니까는 노숙자가 노숙하면서 자살 시도도 많이 하고 알코올을 먹는다는 게 약간 용기가 없어서 자살할 힘은 없고, 그러니까 자기를 자학하고 자해하는 마음으로 그러니까 알코올이든 약물이든 뭔가 이렇게 자해든 그걸 반복하는 분들이 많았거든요. 계속 반복적으로 술 먹으니까 간경화가 오고, 간경화 때문에 피를 토하고, 그렇게 해도 다시 또 나가면 또 술 먹고, 그러니까 이거를 정말 수십 번 수백 번 반복하고 결국엔 죽고, 그러니까 이게 끝이 안 나는 그 반복적인 일이더라고요. 그래서 결국에는 끝이 안 나는 이 일을 반복적으로 의료를 하고 있어서, 그러니까 조금 한 사람이라도 조금 좀 이걸 그만뒀으면 좋겠다. 그 집이라는 게 그 방이든 임대주택이든 고시원이든 혼자 있으면서 또 밥이라도 또 챙겨 먹고 병원에 와서 약이라도 챙겨 먹고, 아직 그렇게 썩 사회생활 할 정도로 훌륭하진 않지만 이전처럼 완전히 만신창이가 되던 거는 멈춰진 분들이 그런 사람을 봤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에서 아마 그런 걸 하게 된 것 같아요. 그 대한민국 국민인 게 굉장히 자랑스러운 거거든요. 어떤 면에서는. 이전엔 안 그랬는데 대한민국 국민이 되면 많은 혜택을 그래도 받을 수 있는 거예요. 대한민국 취약계층은. 그러니까 의식주나 의료가 어느 정도 나라에서 다 해주도록 이런 법적인 그런 게 이제 만들어진 거거든요. 근데 이제 그래서 이렇게 예를 들어서 난민 같은 경우는 난민 인정받는 게 굉장히 하늘의 별 따기만큼 어렵고 한 10년 이상 여기서 맴돌고 있는 되게 힘들게 사는 이상한 라이프 스타일 같아 보이는 분들이 많아요. 취약계층 난민들이. 근데 저분들은 도대체 어떻게 도와야 될까라는 숙제가 느껴지고, 그리고 또 사실은 북한도 만만치 않을 텐데라는 생각도 들고, 그래서 언젠가 그분들도 만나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. 같은 일을 하는데 이 같은 시스템과 같은 해온 툴을 가지고 대한민국 국민이 아닌 이 땅에 있는 좀 다른 취약한 분을 어떻게 도울 수 있을까?
아직은 모르겠는데 그쪽을 좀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. 네.